사월 삼일 씨엠씨 교회 소식입니다. 오늘 씨엠씨 주일 예배에 참석하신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러시아의 침공으로 인해 고통당하는 우크라이나 난민들을 위한 특별 헌금을 모금합니다. 소정의 특별 헌금은 Operation Mobilization을 통해 우크라이나 난민을 위한 생필품을 공급하는 데 사용되어집니다. 헌금 봉투에 우크라이나 난민을 위한 특별 헌금으로 적어주시고 Payable to에 Cerritos Mission Church로 기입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터키 선교 후원금 마련을 위한 음식 바자회가 사월 삼일 오늘과 사월 십일 다음 주 주일 애찬시에 있습니다. 문의는 김선옥 권사님에게 문의하여 주시고 자세한 내용은 교회 게시판이나 포스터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월 십일일 월요일부터 사월 십육일 토요일까지 고난주간 특별 새벽기도회가 있습니다. 평일은 오전 다섯 시 이십오 분, 토요일은 여섯 시에 온 가족이 함께 드리는 이중언어 예배입니다. 특새 기간 동안에는 차량 운행을 하오니 운행이 필요하신 분들은 사무실로 연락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월 십오일 성금요일 예배 시에 성찬식이 있습니다. 기도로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씨엠씨 교회 소식이었습니다.